자, 녹화 시작했고요. 이건 뭐야? 아, 김치구나. 볶음김치. 그리고 요쪽에 불고기에 밥 섞여 있는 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그냥 뭐 먹는 게 노래 끄고 뭐 그냥 먹는 건데, 마이크를 좀 약간 위쪽에 있어라. 아닌가? 마이크를 위치가 좀 약간 그래가지고. 형 별풍 300개 쏘면 매니저? 1일 매니저는 드려요. 1일 매니저는 드려. 맨날 매니저 드리는 거는 진짜 애청자분 아니면 제가 안 드려요. 야, 근데 젓가락질이 이상해가지고. 개밥이라니. 응? 고기야, 고기. 폴리님 저거잖아요. 모바일. 개도 고기 먹는다고. 그래, 나 개다 개. 에? 아이. 그래, 날 개 취급하고 싶어? 야, 개껌 좀 줘라. 응, 개껌. 야, 후식이 필요하다, 후식. 밥 안 보여? 약간 화사하게 보여가지고 개껌을 개밥을 보여줄게. 아, 근데 내가 이렇게 들기 힘들다. 이쪽에 제가 컴퓨터 책상에 자리가 넓은 게 아니라서, 어휴, 야, 젓가락 하기 힘들 정도로, 야, 밥이 물로 터졌는데? 밥이 점점 덩어리에서 낱개로 변하려 그래. 그래, 사람들이 그래. 나도 먹방이나 하래. 제 친구도 방송은 재미없대요. 예전에 작년에 장충동 보쌈 먹방을 했거든? 맛있게 봤대요. <laughs> 아, 네. 진짜 미치겠네.
뭔가 재능은 보이는 것 같긴 한데 먹을 게 없어요. 먹방 할 만한 먹을 게 없어. 야, 이건 긁어 먹어야겠는데? 먹방도 협찬이 되는 뭔 소리예요? 왜 별풍선 쏘면 그게 협찬이야? <laughs> 자체 아닙니다. 자체 아니에요. <coughs> 네, 너무 흡입력이 <coughs> 너무 쫄게 했어. 썬팡님 인생 망했어요? 예, 망했습니다. 리셋 좀 시켜줘요. 개밥 맛있습니다. 나 독립한 거 아니에요. 같이 사는 집이야. 내 방만 있을 뿐이지. 야, 고기가 이거 한다고 밖에 없다. 여친 없어요. 여자애 중에 나 좋아하는 애 없어. 롤 방송이에요? 요즘 롤을 안 해요. 가끔 다시 가끔 하고 있긴 한데 롤을 하기엔 실력이 너무 하자인 것 같아. 아. 제 근처에 여자가 있냐고요? 야, 이 개나리가. <clears throat> 아. 썬팡님 럭셔리 바리도 소개시켜드릴게요. 내가 저걸 어떻게 받아줘야 되니? 내가 게임 속에 들어가라고. 아. 아유.
아, 그 볶음 김치가 왜 이렇게 매워? 오. 여러분, 근데 먹방을 이렇게 빨리 끝내도 되는 거예요? 빨리 끝내도 되는 거야? <laughs> 야, 나 없어졌는데? <coughs> 시간을 좀 더 끌기 위해서 밥 한 톨까지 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식물은 남기지 말랬어. 자기가 특히 좋아하는 것은, 싫어하는 것은 남겨도 돼. 내가 싫어하니까. 어. 야, 약간 좀 더러울 것 같은데? 밥, 안, 안. 다 먹었다, 야. <laughs> 아유. 야, 설거지 안 해도 될 것 같네, 이거. 와, 왜 이렇게 빨리, 나 왜 은근히 빨리 먹지? 먹방 끝! <laughs> 먹방 끝! 그래. 먹방 끝이.